누군가가 운동선수나 음악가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선 소질이 있어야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좋은 코치를 만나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간혹 자기 혼자 열심히 연습해서 성공하는 경우도 있지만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술을, 어, 기술을 가진 사람들의 가르침을 받는 것이 시간이나 노력을 절감하게 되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성공하는 데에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 처음에는 사업에 성공하다가 또 실패하여 고생을 많이 한 사람들이 있는데 나중에 하나님께로부터 축복으로 또 성공의 길을 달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사람들은 자기 노력한 만큼 결과를 얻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그럴 가능성이 많다는 것이지 꼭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삶의 경기에서 우승하거나 성공을, 어, 성공할 가능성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 사람들을 보고 꼭 성공할 것이라고 예상한 사람들이지만 삶을 들여다보면 또 모든 것이 예측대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빠른 경주자라고 선착하는 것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스포츠 경기를 보면 저 선수는 잘할 것이다, 일 등 할 것이라고 여겼던 사람들이 뜻밖의 상황을 통해서 자신의 모든 인생에 담은 시간을 한순간에 날려버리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어떤 달리기 선수가 지금까지 가장 좋은 성적을 내었다 하더라도 경기를 앞두고 연습하지 않고 또 약물의 유혹에 넘어가 그동안 쌓아놓은 수고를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것을 모습도 간혹 봅니다. 우리의 신앙의 영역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합니다. 삼손 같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 사람입니다. 삼손은 성령의 능력이 힘으로 나타난 사람이었는데 아무리 많은 군대가 와서 밧줄로 삼손을 묶어도 힘으로 삼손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삼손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서 철저하게 자신을 보호했어야 했습니다. 삼손은 가장 위험한 것이 술이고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그런 것을 노출되지 않도록 격리시키고 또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생활을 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어리석게도 자기 관리에 실패를 했습니다. 이방 여인을 가까이 하고 술을 마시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여인을 믿고 자신의 비밀을 한순간에 털어놓아 버렸던 것입니다. 삼손이 들릴라의 배반으로 인하여 머리털이 밀리고 또 눈알이 뽑혀서 블레셋 사람들의 노예로 끌려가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것에 대하여 훈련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훈련받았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생활에서 살아남은 자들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겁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난 후에 겁을 먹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너무나 똑똑하고 유능했기 때문에 자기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가장 실패한 중요한 이유는 자신들의 길은 이방인들과 길과는 다르다는 것을 깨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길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살아가는 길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이 세상에서 자신의 능력과 또 경쟁으로 살아가고 또 우연에 의해서 성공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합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많은 것이 아니나 아니나 다수인 정도로 숫자가 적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 붙들게 되면 영적인 부흥, 부흥과 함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또 복도 함께 주십니다. 우리 모두는 이 길을 가야 하는데 가야 할 때 삶 속에서 실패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상에 매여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삶을 통해 보여지게 되는 것이 우리의 믿음 생활이 아닌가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믿음의 줄을 놓고 말씀의 끈을 붙잡지 않으면 언제 어느 시기에 문제에 걸려 넘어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도 마음에 쓴뿌리를 담고 있는 한 믿음은 자라지 못하게 됩니다. 겉으로는 우리가 얼마든지 신앙생활 잘하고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뽑아내지 못하는 이 쓴뿌리를 마음에 담고 있고 또 주님의 보혈을 우리 마음에 담지 않는 한은 언제든지 그 또 다른 쓴뿌리를 만날 때 우리의 믿음은 여지없이 민낯을 드러내게 됩니다. 야생동물에게 가장 위험한 순간은 덫에 걸려 함정에 빠질 때일 것입니다. 아무리 사자나 호랑이라도 곰이라도 밀렵자들이 만들어 놓은 올가미에 걸리게 되면 빠져나오기는 어렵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기 힘으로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어려운 역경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누구든지 아무리 몸부림쳐도 그 어려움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인생의 판도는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의 본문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이 재난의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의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며 거기에 걸리느니라. 아멘. 물고기에게 가장 위험한 것은 미끼가, 미끼가 있는 낚시 바늘에 모르고 삼켜버리는 것일 것입니다. 물고기가 낚시 바늘에 걸리며 이내 줄이 끌려 딸려 올라오게 됩니다. 또 새가 사냥꾼의 그물에 걸렸다면 아무리 몸부림을 친다 해도 그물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물고기가, 물고기나 새는 죽을 힘을 다해서 몸부림쳐야 할까 아니면 자포자기해야 할까입니다. 이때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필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연단의 그물에 걸릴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의 욕심을 하루아침에 빨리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철저하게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때는 알 수 없으나 우리의 연단의 시간은 반드시 마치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나의 지혜로 그 고난의 시간을 비껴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해보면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마음의 고개를 좀 푹 숙이고 주의 말씀에 우리의 심령을 맡겨드린다면 분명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모두에게 믿음의 세계를 열어주실 것입니다. 혹 지금 우리 모두가 그 상황에 처해 있다면 우리 모두가 사람 의지하지 말고 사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간다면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모두를 새롭게 해주실 것을 고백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모두가 붙들기를 기원드립니다. 예루살렘이 망할 때 시드기야는 여러 번 예레미야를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했지만 그 말씀에 헌신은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만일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의 말에 항복하는 말을 들으면 신하들 중에서 강경파가 죽일 것이라, 죽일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드기야는 끝까지 강경파를 따라갔다가 결국 바벨론에 패하고 자기 아들이 눈앞에서 죽는 것을 보고 자기도 눈알이 뽑히고 바벨론에 끌려가서 죽임을 당했던 것입니다. 무조건 강경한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진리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이상 유연성을 가져야 부러지지 않습니다.
감정 싸움 때문에 온 집안을 풍비박산으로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순간 일어나는 감정이 자기 자신인 줄 알고 그 감정을 따라가고 또 마음대로 일어나는 난, 나는 대로 행동하고 말을 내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숨 한번 크게 쉬고 다시 한번 차분히 되짚어보면 아무 일도 아닌 것을 통해 감정을 추스리지 못하고 쏟아내는 말과 행동들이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남기고 정작 자신은 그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런 감정의 싸움에 감정 때문에 모든 것을 어, 잃을 필요는 없지 않는가 합니다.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부부 싸움에서 이기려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부부 싸움에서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고 하는데 이겨보시기도 하고 져보시기도 하셨을 텐데 그 후에 우리에게 무엇이 남는가입니다. 또 교회 안에서 작은 싸움에도 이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 모두가 형제 자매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고 하는데 지고 이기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 일들을 통해서 서로에게 남는 것이 무엇이 되는가입니다. 엎질러진 물 다시 담을 수 없는 것처럼 추스르지 못하는 감정의 결과는 서로에게 상처가 되고 함께하는 공동체에 먹구름을 주게 됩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왔을 때 그 일들을 통해 우리를 훈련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의 문제로 인하여 다른 사람을 탓하기도 하고 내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회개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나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회개는 삶의 변화가 찾아오지 않습니다. 삶이 달라지지 않는 회개는 문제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스스로가 갇혀있는 불신의 마음, 또 원망의 생각, 왜 그렇게 되었는지, 왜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지를 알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한 시간이 길어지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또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게 되어져 갑니다. 지혜는 마치 코치가 경기에서 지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이 혼자서는 경기의 흐름을 다 읽지 못하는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주변의 좋은 이웃들을 통해 지혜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지혜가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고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 있어야 합니다. 그 말씀을 알아차릴 수 있는 믿음의 안목이 우리 모두에게 열려 있어야 합니다. 지혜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지혜의 힘을 발휘하게 되고 삶을 바라보는 혜안을 열어줍니다. 진정한 지혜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들을 통하여서 지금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진정한 지혜는 죄를 물리치며 언제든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 믿음의 자세를 가지게 합니다. 지혜자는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시간을 살아갈 때 하나님 말씀 속에서 주어지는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모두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 모두가 살아갈 때 또 사람 바라보지 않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속에서 주어지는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